이재명 대 이준석. 요 카톡으로 정답을 한번 써주시면 될 텐데. 자, 영포티 팀 이준석 6표. 네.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6을 썼습니다. 6보다 더 많아진다. 저는 이 사회에 살지 않겠습니다. 난 못 살아요. 그런 나라.
아, 그래?
네.
예. 과연 실제는 어떨지 화면을 공개합니다. 이준석 6표입니다.
6표입니다. 마지노선입니다.
야, 대한민국에 남게 됐어요, 최욱 씨.
네. 아직까지는 한국에 남아 있겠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예. 이준석 의원에 대한 이미지가 어떻습니까? 20대 남성들에게?
똑똑하신 분? 네.
똑똑하다.
학벌이 워낙.
하버드.
네.
그럴 수 있지.
<laughs> 아니, 이런 거 하지 않기로 했잖아요, 형. 열어놓고 토론하면 하자고 했잖아요.
아니요, 제가 집에 안 좋은 일이 생겨나가지고.
아, 예. 집에 안 좋은 일이 갑자기 생기셨구나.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애증이 있어요.
아, 애증.
이준석 의원께. 왜냐하면 어쨌든 이 젊은 청년 정치인으로서 제 정치 성향이랑은 상관없이 어느 정도 기대를 걸어봤는데 그런 기대치에서 계속 이렇게 내려오는 모습을 보면서
크게 한 번 실망했어요? 아니면 서서히 실망했어요?
크게도 실망했고 서서히도 실망했죠. 왜냐하면 사건들이 있으니까 그런 전반적으로도 이제 위치를 잡지 못하는 그런 모습에서.
아, 그래요?
아니, 얼마나 건강한 이야기입니까?
그렇죠. 예.
너무 진짜 훌륭하시네.
맞아요. 예.